환자분들이 여러 가지 사진을 가져오셔서 같이 분석을 하거든요. 몇 미리까지 줄일 수 있어요? 이만큼 다 제거해 주세요. <laughs> 뭐 어그레시브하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람들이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것들은 작아서 아름다운 게 아니라 굉장히 중요하다. 안녕하십니까. 서울대학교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 맥스 구강악안면외과 박재봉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제가 처음 안 사실인데 양악이나 안면 윤곽도 다시 얼굴이 커 보여서 눈, 코 재수술만큼이나 재수술하는 경우가 많다고 해서 이게 사실인지 원장님한테 여쭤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많지는 않죠. 제가 이제 듣기로는 눈이나 코 성형은 재수술 환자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안면 윤곽이나 양악수술은 뼈 수술이고 조금 더 신중하게 결정하다 보니 문제가 크게 생기지 않는 한은 다시 재수술을 한다거나 그런 경우가 그렇게 흔하지는 않습니다. 전신마취를 해서 뼈를 막 깎고 수술 계획대로 수술을 했는데 얼굴이 더 커 보인다? 이게 절대적으로는 이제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만약에 수술 직후면은 부어 있어서 가능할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 이제 수술하고 한 몇 개월, 6개월까지 다 지났는데도 얼굴이 커 보인다고 했을 때 절대적으로 이제 커졌을 리는 없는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턱끝을 막 이렇게 자르면은 턱 끝 자체는 줄어들겠지만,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중안부밖에 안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뭐 줄이고 줄이고 깎고 깎고 이렇게 한다고 해서 좋은 거는 아니거든요. 단순히 이렇게 줄이는 것만으로는 원하는 결과를 얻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더 얼굴이 작아 보이는지 그런 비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제가 듣기로는 환자분들이 앱이라든지 포토샵으로 자기 얼굴을 보정을 해서 이렇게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던데 수술을 할 때 그렇게 하면 왜 안 되는 건가요, 원장님?
네네. 그런 앱들의 대부분이 전체적으로 축소가 돼요. 얼굴 전체의 크기, 우리가 바꿀 수 없는 이런 두상의 크기, 이런 부분까지 축소가 돼서 얼굴을 되게 작게 만들어서 오시는 분들이 있어서 오해의 소지가 생길 수 있지요. 그리고 또 다른 면으로는 만약에 각각의 파트를 줄일 수 있는 앱으로 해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게 해부학적인 한계와 상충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로 그렇게 될 수 없는 부분까지도 단순히 이미지다 보니까 너무 이쁜데 사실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거니까 그런 한계적인 부분도 충분히 좀 설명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원장님이 보셨을 때 어떤 비율이라든지 입체감을 좀 살리면서 수술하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수술 전에 많은 진단 프로그램을 써가지고 얼굴 전체, 밖에서 보이는 외적인 부분 자체에 대한 비율을 먼저 분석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리고 CT를 통해서 3차원적으로 현재의 상태를 분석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것을 바탕으로 뼈 수술을 했을 때 연조직이 어떻게 따라오는지 원장님들의 노하우로 결과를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도록 수술을 진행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올바른 분석과 진단 그리고 그 원장님의 노하우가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비율이라는 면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요즘 환자분들이 오셔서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저 몇 미리까지 줄일 수 있어요? 혹은 저 몇 미리 이만큼 다 제거해 주세요. <laughs> 뭐 이렇게 좀 어그레시브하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 그렇게 절대적인 양이 중요하다기보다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상안부, 중안부, 하안부, 그리고 하관에서도 인중과 턱끝의 길이, 그리고 폭에서도 광대와 사각턱 길이의 비율, 그리고 턱끝까지의 각도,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사람들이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것들은 작아서 아름다운 게 아니라 비율이 잘 맞는 어떤 물체를 봤을 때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얼굴을 수술을 하는 것은 아름답게 보이고 싶어서 하는 것이지 작게 보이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다. 항상 그것을 명심하시고 아름답게 보이려면 비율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건 이제 2차원이라면 3차원적으로는 입체감이라는 게 중요하겠죠. 입체감이라는 거는 조명이 들어왔을 때 앞뒤로 되어 있는 구조물들이 그림자가 지고 생기는 원근감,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비율이라든지 입체감을 저희가 만들려면 1대 1대 1 이런 비율이 가장 이상적으로 아름답다.
요즘에는 뭐 0.9, 0.8 이래서 뭐 하관이 좀 작은 게 아름답다, 동안이다, 뭐 이런 얘기도 하긴 하는데, 사실 그게 조금은 너무 이상적인 얘기고 현실적으로는 조금 맞추기 어려운 얘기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마의 길이 자체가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만약에 그런 대로라면 이마가 넓은 사람들은 얼굴이 엄청 길어야 돼요. 완전 오이처럼 얼굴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이 사실은 없어요. 그럴 때는 포기할 건 포기하고 입체적인 걸로 조금 풀어나가야 돼요. 그 비율 말고 입체적인 걸로. 이제 원근감을 입체감이라고 좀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조명선이 좀 뚜렷해야 얼굴이 좀 작아 보인다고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어린 아이들 얼굴 생각하면 좀 이해가 쉬우실 텐데, 광대가 어느 정도 있고 이제 중안부나 하관으로 들어가는 어떤 원근감이 있기 때문에 얼굴이 좀 작아 보이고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대표적인 동안 연예인으로 꼽히는 이제 장나라 씨나 문근영 씨 같은 경우를 보면은 광대가 어느 정도 있어요. 아예 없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의 원근감을 위해서는 광대가 조금 나와 있어야 거기에 비해서 얼굴이 좀 들어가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조명선이 만약에 무너져 버리면 아무리 우리가 얼굴을 작게 만들어도 납작한 얼굴이 보이죠. 그래서 이제 연예인들이 조명을 잘 받아야 되니까 잘 보시면 절대로 막 줄인 얼굴이 아니라 그런 3차원적인 입체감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것을 볼 수 있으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얼굴이 좀 작긴 하시지만 전지현 씨나 한소희님 보면은 그래도 뭔가 윤곽이 딱딱 잡혀 있죠. 비율도 맞지만 입체감이나 조명감이 이제 확실히 살아 있어서 되게 아름다움, 그리고 얼굴도 그래 작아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 두 분처럼 광대나 사각턱이 무조건 막 들어가서 작아 보이는 게 아니라 각각의 포인트별로 어느 정도 볼륨을 가지고 입체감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작게 해주세요, 무조건 잘라주세요, 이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원장님, 그러면 사실 얼굴이 작아 보이고 비율과 입체감이 좋아지려면 요새 많은 분들이 뭐 볼이라든지 이런 광대 쪽은 하트존이다 뭐 애플존이다 해서 중요도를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사실 하관이라든지 턱끝은 상대적으로 그냥 작게만 만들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서 원장님 보셨을 때 가장 또 중요한 게 있을까요?
네. 다 이제 선생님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얼굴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곳은 턱끝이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턱끝이 어느 정도 볼륨이 있느냐, 좁으냐, 그리고 앞으로 나와 있느냐, 아예 들어가 있느냐, 이거에 따라서 한 사람의 인상이 전체적으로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윤곽수술과 양악수술을 같이 하는 수술을 많이 하는데 항상 마지막에는 턱끝 수술을 하면서 최종적으로 그 환자의 인상을 딱 결정짓는 마무리를 짓고는 합니다. 그만큼 저는 이제 턱끝 수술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죠. 턱끝이 얼굴의 이제 중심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요. 이 올라가는 라인에 따라서 입술과 하연 간의 이 거리, 이 부분이 얇을수록 얼굴이 갸름해 보이고, 이 부분이 라인이 조금 둥글수록 얼굴이 조금 부드러워 보이는 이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도 이제 답은 없어요. 환자분들이 여러 가지 사진을 가져오셔서 같이 분석을 하거든요. 이제 수술하기 전에 좋아하는 사진들을 가지고 오시는데 그러한 부분들이 다 달라요. 그래서 모든 사람한테 일률적인 비율과 폭을 강요할 수 없고, 그거는 개인의 호불호와 좀 관련된 얘기인 것 같다. 그래서 수술 전에 항상 그런 부분을 환자분들이랑 상의를 조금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 사람의 얼굴에 맞는 것, 그 사람의 personality, 개성, 그리고 그 사람이 미적인 감각에 맞는 것, 그런 것들을 같이 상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그럼 원장님, 사실 고객분들께서 윤곽수술을 상담할 때 정말 연예인처럼 비율도 좋아 보이고 입체감도 좋아 보이고 그러면서도 작아 보이려면 어떻게 원장님께 좀 이야기 드리고 수술을 하면 좋을까요?
네네. 자, 어떻게 저한테 말씀하시면 좋냐면, 저의 수술을 하는 것에 있어서의 철학은 그 환자분의 추구미를 반영하는 것을 저는 정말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전신마취를 하고 평생 살아갈 얼굴을 디자인해서 바꾸는 것인데, 그 환자분이 가지고 있는 특징, 캐릭터를 담아내는 게 얼굴인데, 이것이 환자분이 싫어하는 쪽이나 상상치도 못한 쪽으로 갔을 때는 거의 무조건 재수술을 하게 되거든요. 그 저번에 며칠 전에 우리 아이돌 얼굴 분석하면서 말씀드렸지만 다 잘생기고 다 멋있잖아요. 그런데 다 틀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가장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본인이 평소에 본인의 얼굴을 가장 잘 알고 계실 거고, 정확하게 비율이나 이런 건 잘 모르겠지만 나는 이러한 얼굴이 되고 싶다라는 어떤 우리가 공식적으로 아는 연예인 사진 혹은 본인 사진에서 어떻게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본인이 스스로 좀 스터디가 되어 있고 그런 것들이 실제 해부학적인 한계 내에서 가능할지에 대해서 저랑 상의하면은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왔을 때 뭐 1대1대 몇이고 뭐 이런 것도 다 분석을 다 해드리지만 CT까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환자분이 어떤 얼굴이 되고 싶은지를 미리 여쭤보고 그 연예인에 대해서 상담 시에 이제 사진을 분석하면서 어떻게 서로 다르고 어떤 가능성이 있고 이런 것들을 조금 비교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바입니다. 오늘은 환자분들께서 많이 관심 가져주시는 연예인들처럼 작은 얼굴을 갖게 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무조건 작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작아 보이게 해주세요 라는 말이 훨씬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 그리고 본인이 원하는 바에 대해서 조금 더 연구를 해서 가져가는 것이 더 좋은 상담과 결과로 이루어지니 조금 더 노력이 필요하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 경험을 바탕으로 설명을 드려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서울대학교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 맥스 구강악안면외과 박재봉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